옛날 옛날 어느 한 옛날 아기 돼지 삼형제가 살았어요. 아기 돼지 삼형제가 살았는데 그 평화로운 마을에 어느 날 늑대가 나타나는 거야. 에, 어디 맛있는 거 없나? 어디서 돼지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. 아기 돼지 삼형제는 늑대가 오기 전 튼튼한 집을 만들기 시작했어요. 하지만 늑대가 왔고 아기 돼지는 숨소리를 내지 않았어요. 잡히면 안 되거든요. 늑대가 왔어요. 거기 누구 있니? 아기 돼지는 아무런 소리를 내지 않았어요. 여기 있는 것 같은데 냄새가 나는데. 갑자기 집 문 밑으로 늑대의 손이 들어오는 거예요. 이 집 안에 들어있는 게 틀림없어. 이 집을 문짝을 다 떼어내겠다. 아기 돼지들은 온 힘을 합쳐 늑대로부터 자신의 집을 지키기 시작했어요. 어떤 돼지들은 이렇게 끌려가게 됐지만 다른 친구들이 그 친구가 끌려가지 않도록 온몸으로 그 친구를 잡아주고 지켜줬어요. 늑대는 혼자이지만 우리는 여럿이죠. 그래서 우리는 힘을 합치기로 했어요. 제법이군. 이제는 누굴 잡아먹으러 갈까? 이상하다. 왜 아무 소리가 안 들리지? 아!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. 이 그물 밑으로 손을 집어넣어갖고 다리를 잡아당기는 거야. 여기 다리를 잡아야. 아기 돼지들은 생각했어요. 얘들아, 혹시 우리 집이 너무 조그만해서 늑대가 우리를 우습게 보는 건 아닐까? 우리 다 같이 큰 집을 만들어 보자. 큰 집을 만들었더니 우린 더욱더 많아졌고 늑대는 혼자서 더 힘들어야만 했어요. 우린 다 같이 친구를 구해줄 수 있으니까요. 늑대를 물리치고 높은 탑을 만들어서 또다시 늑대가 언제 나타나는지 미리 감시하기로 했어요. 네, 본 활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가지 도구들이 나왔죠. 근데 이 여러 가지 도구들 가운데에서 이제 아기 돼지 삼형제라고 하는 이야기를 소재로 스토리텔링을 했던 이제 경우들을 사진을 좀 짜집기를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는데, 스토리텔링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그 스토리가 어떤 현재 주어진 이야기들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즉속에서 그 맞게끔 아이들의 정서와 그 분위기, 그 호흡을 느끼면서 교사가 그때그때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었고요. 그 이야기 역시도 틀에 박혀있는 정해져 있는 이야기를 끌고 가기보다는 매번 상황에 맞춰서 바꿔가는 것이 조금 더 흥미로웠습니다. 그래서 똑같은 수업은 절대 일어날 수가 없죠. 무엇보다 스토리텔링의 가장 큰 변화와 힘은 교사가 자기 수업이 자기가 만족스럽고 즐겁다는 겁니다. 협동심이 너무 좋아서 가야 되겠다. 얘들아, 사냥꾼 갔으니까 다들 나와.
아이들이 이제 뜰뜻 기뻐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스토리텔링에는 등장인물도 나오고 그 안에 그 등장인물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어떤 사건들과 갈등들이 아이들한테 반드시 성취감으로 끝날 수 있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.